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된 정크TV의 정크입니다. 제가 긴장을 좀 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헤! 그러면 좀 긴장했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 방송에서 하지 않겠다는 세 가지 정도를 정해왔거든요. 그거 먼저 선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선서! 첫 번째, 저는 제 유튜브에서 절대 무슨 일이 있더라도 욕을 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영상으로 사람들의 기분을 나쁘게 했다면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그 영상을 고쳐 재업로드를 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세 번째, 영상을 많이 못 올리더라도 최대한 올리려고 노력하고 여러분들을 위한 열심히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 2017, 오늘 며칠이죠? <laughs> 27일, 27일 화요일 정크 유튜브 정크가. 네, 그렇게 정크의 간단한 선서를 했고요, 제가. 그러면 이번에 제가 여기 선서만 하고 끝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클래시 로얄 한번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상자 하나 열어놓고요. 무료 상자 오픈, 돈, 오, 로켓, 아이스 스피릿. 제 지금 이 계정은 제 본 계정이고요. 이게 제 덱이에요. 과금을 조금 했고요. 그러네요. 그냥 <laughs> 파는 건. <laughs> 일단 달라는 거 드리고, 마법사는 드리면 안 될 것 같고, 이거 다 드리고, 마법사는 제가 좀 필요해가지고 못 드리고요. 저 지금 일단 그러면은 세 판 정도만 해볼게요, 여러분. 덱이 이렇게 나왔네요. 그러면 일단 호그라이더를 막을 수 있는 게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인페르노? 인페르노 드래곤이 왔어요. 역시 막을 수 있는 게 있네요. 없으면 안 되죠, 솔직히. 일단 나쁘지 않게 데미지를 줬어요. 제 엘릭서 소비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엘릭서 소비 안 봤다고 봅니다. 일단은 할 수 있는 거 넣고요. 타워 피해를 내가 더 많이 입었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뭐. 이 판 지더라도 다음 판 이기면 되고. 다음 판 이기면 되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지금 마법사 가고, 저는 사실 지금 게임 유튜버예요. 다른 유튜버는 아니고 게임 유튜버 기획입니다, 저는. 근데 뭐 다른 영상이 올라갈 때도 있겠죠? 가끔. 흑어 보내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근데 이거는 털리겠는데, 이거? 아, 오, 11레벨이야. 엘버가. 어떡하지? 정빈 인생 최대의 위기. 마밤. 아, 네. 해보겠습니다. 한번 일단. 아, 괜찮아요. 저도 털면 되죠. 가자. 아, 근데 잘하시는 분이네요. 꽤? 저도 하나 털고. 반대쪽. 텁니까? 털니까? 털었습니다. 저도. 이제 가운데 타운 뺏기 싸움이 되겠는데, 저는 이렇게 넣고, 마녀를 이걸로 잡고, 이걸로 빠지직 한 다음. 오, 압박이 되게 심하게 주고 있어요, 지금 상대. 저한테. 막 이제 당황해가지고 뭐 어떻게든 하라는 의미겠죠? 저는 이런 거엔 당황 안 합니다. 제가 클래시를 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에는 그렇게 크게 당황하진 않고 있어요. 다행히. <laughs> 홀몸 노인 2, 1. 연장전 가겠네요. 오버타임이라고 연장전이 있어요. 뭐 많은 분들이 하실 거라고 보여요, 저도. 아, 저 타워에 꽂혀서 아프다. 아, 이 판 졌네요. 아쉽네요. 아, 오늘은 이렇게 돼버렸네. 어쨌든 오늘은 그러면 그냥 한 판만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까지 정크TV의 정크였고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이바이.